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엔 새 노트북 구입 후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업그레이드 하려고 아마존에서 구입한 ADATA 1테라 SSD와 흑연 패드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로스 15G 노트북에 SSD와 흑연 패드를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흑연 패드는 cooling이 잘 되는 데스크탑보다 발열이 큰 노트북에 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원래 CPU에 도포되어 있는 액상형 thermal compound의 경우 발열 때문에 굳으면서 성능이 저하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노트북이 데스크탑보다 cooling이 좀 덜 되기 때문에 발열이 더 많이 나겠죠. 흑연 패드는 전기 전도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 작업하면 쇼트가 생길 위험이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장착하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SSD 장착하는 김에 함께 부착해 보았습니다. 흑연 패드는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 그리즐리 패드와 버티컬 그라파이트 프로가 있었는데요. 저는 단순히 열 전도율이 높아서 그라파이트 프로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SSD와 흑연 패드, 드라이버, 칼, 자인데요. 나사가 별 모양과 플러스 모양이 섞여 있어서 별 모양이 있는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하단부 나사는 전부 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맞는 모양을 찾아볼게요. 나사를 풀려고 보니 나사 위에 긁으면 떨어지도록 테이핑이 되어 있어서 뜯을 경우 AS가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 민감하신 분들은 센터에서 직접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자제품 분해할 때는 반지나 시계 같은 액세서리는 착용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 저는 깜빡하고 나중에 생각났어요. 이제 많은 나사들을 다 풀어주고요. 뜯으실 때는 양옆을 같이 살짝씩 들어서 올려주면 따닥따닥 소리가 나면서 분리가 됩니다. 소리만 들으면 부러뜨리는 줄 알겠어요. 끝부분이 조금 힘든데 어쨌든 들어 올려주면 이렇게 내부가 보입니다. 메모리는 둘 다 삼성 메모리가 들어가 있고 SSD는 ADATA네요. 아, 가장 중요한 부분! 배터리 먼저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배터리를 분리하지 않고 만지게 되면 노트북을 버려야 할 수도 있으니 꼭 조심하세요. 선이 잘 빠지지 않으니 여러 번 조심스럽게 살살 빼줍니다.
쿨링 팬 위쪽 나사에는 고무 패드가 붙여져 있는데요. 아마 나사와 합판 사이 유격을 없애주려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떼어서 나중에 다시 붙일 수 있도록 잘 두고 이쪽 테이핑 되어 있는 부분 안쪽에 있는 나사는 십자 모양이라 드라이버를 바꿔볼게요. 팬 위쪽 나사도 다 풀어주고요. 그런데 위쪽을 들어올리기 전에 분리해야 할 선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내부가 너무 꼼꼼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분해하기는 오히려 더 힘들었습니다. 그냥 센터 갈 걸 그랬나? 어쨌든 선들을 다 분리하고 쿨링 팬 부분을 들어 올린 후 원래 있던 써멀 컴파운드를 닦아줍니다. 마른 헝겊이나 면봉으로 꼼꼼하게 닦아주고 길이에 맞춰 흑연 패드도 잘라줄게요. 이때 흑연 패드는 전기 전도성이 있기 때문에 쇼트나지 않도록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사이즈보다 살짝 작게 잘랐는데요. CPU는 가로 2.5, 세로 2cm, GPU는 가로 2, 세로 1cm로 잘랐습니다. 팬 부분을 덮기 전에 남아있는 써멀 컴파운드도 지워주고 다시 조립해줍니다. 역시나 팬을 덮는 것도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위쪽으로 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아까 빼두었던 선들을 다시 끼우는 작업도 중요합니다. 안쪽 스티커도 다시 붙여주고 위쪽 나사를 전부 조인 후 아까 덮여있던 고무 패드도 덮어줍니다. 저는 원래 장착되어 있는 메인 SSD인 512기가를 확장 슬롯으로 옮기고 새 SSD인 1테라를 메인 슬롯으로 끼울 건데요. 어느 슬롯에 끼우든지 기존 윈도우는 부팅이 됩니다. 우선 메인 SSD 나사를 풀고 확장 슬롯으로 옮겨줄게요. 마찬가지로 확장 메모리 슬롯에 있는 나사도 풀어주고 SSD를 딸깍 소리가 나도록 끼워줍니다. 또 나사로 고정해 주시고요.
이제 SSD를 꺼내볼게요. 새로 산 SSD는 방열판도 함께 들어있는데요. 방열판은 나사 홈에 맞춰서 붙여주고 그 다음 메인 슬롯에 끼워줍니다. 이제 분리했던 선들을 다 끼워주고 아까와 반대 순서로 조립해줍니다. 아, 드디어 끝났네요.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지 않고 기존 윈도우를 사용한다면 바이오스 setup에서 부팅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데요. 저는 윈도우를 새로 설치할 거라 미리 준비한 윈도우 설치 USB를 꽂아놓고 바이오스 setup에서 USB로 부팅되게 바꿔줄 거예요. 노트북을 부팅할 때 F2키를 눌러주면 setup 화면으로 들어가는데요. Boot 메뉴로 가서 여기 부팅 옵션 1을 USB로 바꿔주고요. 저장하고 나가면 재부팅되면서 설치 USB를 자동으로 인식합니다. 설치하고 흑연 패드 효과가 궁금해서 온도와 3D마크, 시네벤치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업그레이드하기 전 3D마크와 시네벤치 테스트 결과인데요. 시네벤치의 경우 흑연 패드를 장착하고 나서 max 온도는 동일하지만 최저 온도는 약 10도 정도 낮아졌고 전체적인 점수는 300점 정도 향상되었습니다. 3D마크의 경우에는 두 번의 테스트가 약간 달랐는데요. 첫 번째 테스트는 CPU 온도 max값 분포가 91, 97도에서 90, 95도로 약 1, 2도 정도만 낮아지고 GPU 온도는 거의 동일했지만 두 번째 테스트는 CPU 온도 max값 분포가 86에서 93도로 약 4, 5도 낮아지고 GPU 온도도 6도 정도 낮아졌습니다. 반면 Physics 스코어와 그래픽 스코어는 두 결과 모두 향상되었고요. 이런 테스트들이 실내 온도 또는 다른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온도가 살짝 떨어지고 점수가 높게 나와서 만족합니다. 하지만 작업이 번거롭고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필요 유무에 대한 판단은 유저분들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25에 구입한 스마트 LED strip light 장착 및 구글 홈 voice control 그리고 여러가지 다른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